어, 세 시간 십 분. 안녕하세요. <coughs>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월 십팔 일 호주 가기 전날이고요. 저는 지금 술을 처먹고 왔습니다. 지금 새벽 네 시입니다. <laughs> 네 시고 이제 자고 일어나서 호주 가야 되거든요. 워홀 좆됐어요 일단. 내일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지금 이제 수속 다 하고 짐 다 붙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처 잘 겁니다. 인사하세요. 못 잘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 머리가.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오후 팔 분입니다.
Yummy and screamy.
어, 네, 이거를 제가 영상 편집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호주 왔거든요? 근데 하루가 그냥 존나 바빴어요 그냥 진짜로. 그래서 휴대폰 개통하고 통장 만들고, 근데 휴대폰이 지금 제 요금제가 지금 해지가 안 돼서 개빡쳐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지금 밥도 맛대가리 존나 없고 <laughs> 내일 시드니 혼자 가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잘 자요. 에반데? 어씨, 좋댔어, 씨. 어, 이거 너무 커요. 여러분들 지금 사진에서 안 보이겠지만 너무 큰데 이거 어떡하냐? 아, 너무 커. 이거 어떻게 잡아? 야, 나 솔직히, 야. 아, 어, 진짜. 아니, 일단 저는 지금 여기 오페라, 오페라 근처 왔거든요. 일단 여기 지금 비가 옵니다. 근데 여기가 사실 어딘지 모르겠어요.
좋다.
야, 진짜 이쁘긴 해요. 이게 진짜 그냥 뭐 안 해도 이뻐. 그래서 일단은 친구랑 헤어지고 저는 지금 혼자 여기 내팽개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목적지가 없습니다. 일단 어, 비 온다. 비 오니까 좀 실내에 한번 들어갈게요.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고요. 식당 비슷한 곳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게 일단 싸돌아 댕길 예정이고요. 아, 근데 비가 와가지고 진짜 좀, 좀 그렇긴 해요. 좋은데 하면 일단 또 키겠습니다. 지금 어차피 나 뭐 한국인이라서 뭐 알바 없습니다. 찾았다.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밖에서 사 먹으면 좀 비싸요. 그래서 되게 신중하게 먹어야 돼. 신중하게. 어, 머리 왜 이래. 아, 씨. 콜드브루. 아무데나 실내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또띠아랑 커피 마시고 있거든요. 사람이 이렇게 많은 곳에서 유튜브 어떻게 찍냐고. 아, 해야 돼요. 파이팅 해야 돼.
좋다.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제 비둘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여기 막 식당에 비둘기가 막 들어와 있어. 여기 사람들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다 밥 먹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말 안 된다. 아, 이거 봐. 고민된다. Excuse me, may I ask you something? Uh, it's the second day on working holiday.
Yeah.
I have no friend.
Sorry?
I have no friend in here. So where is the good place to make a friend in Sydney?
Want to go to a bar? Yeah, Friday night, Saturday night, I B, it's a club. There's an application on the mobile phone. It's not a dating app. It's not. It's just called Meetup.
아하. Meet up?
Don't be shy.
아, 오케이, thank you.
What's your name?
아니, 승준. 오케이, nice.
Okay. Nice meeting you.
오케이.
Okay, have a good day.
오케이, have a good day. 성공했다. 와. 아, 너무 얘기 많이 해가지고. 하시는 말들이 쫄지 말가, 쫄지 말아라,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용기를 가져라. 방금 좀 얘기를 했는데 생각보다 좀 떨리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별거 없다. 자신감 있고 파이팅 하자. 방금 페이스북 친구 맺었습니다. 서른다섯 살 형님이시고 떨지 말란 말이야. 오케이? Let's get it. 명동? 명동 느낌 납니다. 노래로는 그냥 제 지리는 힙합 들으면서 지금 담배 사러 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연초가 한 갑에 한 삼, 사만 원 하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서 난 뭐 살 거냐? 바로 전자담배 Let's get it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어디 가고 있죠?
펍에 가고 있습니다. 펍.
거리에는 낭만이 있다. 낭만이. 거리 자체가 예뻐요. Oh yeah, it's cute. Yeah. Let me introduce the.
Hi, my name is James. Nice to meet you.
I'm Amelia. Nice to meet you.
Yeah, Oh, okay, thank you.
I'm Melissa. Hi. Wait, I
안녕하세요, 보민입니다.
안녕하세요.
That's my
Oh, nice. Oh, nice, nice, nice.
right now. Right quick.
Oh, let me introduce.
Say hi.
Morning. Hello, I'm Bryson.
Thank you. 남자친구분이 한 분 오셨습니다.
I M E O.
It's very small channel. Yeah, it's me. It's me.
How do I find the subscribe? Yeah.
아, very shy. 아, very shy. 아이폰 해줘 뭐야?
타이머 설정한다.
Let's get it. We gonna eight of three or let's drink together.
Yeah. eight of March.
eight of March. eight of March.
Oh, eight.
Hey guys, when are you sleeping?
Uh,
<laughs> What time you go sleeping?
Maybe two?
Maybe two A M. I can't turn on the camera, record my life because it's so busy day, fucking busy. 아, my head. 안녕하세요. 지금 워홀 온 지 사 일차 된 준비됐냐? 지금 사 일차가 돼서 느낀 점은 음, 좆같아요. 매우 좆같고 존나 바쁘고 집 가고 싶어요. Someone help me. 영상을 많이 찍으려고 하긴 하는데 진짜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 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처리해야 될 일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당분간은 영상을 못 찍고, 그리고 자리를 좀 잡으면 확실하게 영상을 찍고 하겠습니다. Fucking busy man. Good night.